캠핑 뭐 있습니까? 이런 게 캠핑이지 뭐. 이번 여행의 세 번째 목적지입니다. 부산. 내일 아침에 좀 돌아다니면서 하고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틀 동안 너무 달려서 속이 안 좋아요 지금. <laughs> 술은 오늘 못 마실 것 같고 배달 되는 거 있으면 시켜서 먹고 오늘은 그냥 좀 조용히 자도록 할게요. 밖에 나와서 처음으로 술 안 먹고 잘 것 같아요. 속이 니글거려. 최악이야 최악. 우선 도착해서 고민해볼게요. 지금 해운대 가는 길에 저 광안대교 보이길래 잠깐 차에서 내려봤는데 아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차들 막 라이트 반짝반짝반짝 거리는 것도 같이 이쁘고, 근데 지금 너무 춥다는 거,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너무 추워가지고 해운대로 넘어갈게요 지금. 아 추워. 부산 밤바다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. Happy New 어흥.
<laughs>
바다와 도시. 와, 도시 불빛이 진짜 이쁘다. 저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거 진짜 귀엽다.
<laughs> 이거 얘랑 사진 찍으려고?
우리 반칙 쓸까? 우리 뒤에서 사진 찍을까? 뒤에? <laughs> 어?
<laughs> 뒤에서 찍으면 뭐해?
뒤에서 찍으면 줄 안 기다려도 돼. 바로 지금 찍을 수 있어.
어, 파도 소리 좋다.
사익스 바다. 부산 밤바다. 너무 추워. 밤바다. 아, 차, 씨.
차가워?
이게 밖에 이거 바람보다는 조금 따뜻한 것 같은데 차가워. 그냥 가자. 이게 뭔가요 이게? 이게 뭐지? 가자. 이제 음식 사서 오늘 일찍 자고 낮에 구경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불도 다 꺼져가지고. 12시 25분 됐는데 이제 자리 잡았어요. 음식들 다 포장해왔습니다.
언박싱?
배달 음식 언박싱.
우리 완전 돼지잖아.
이거는 갈비예요. 돼지갈비. 돼지갈비랑, 으악!
파 때문에 포장이 잘 안 됐구나.
오늘 준비한 메뉴는 돼지국밥, 돼지갈비, 그리고 우린 돼지. 와인을 이게 플라스틱 여기다가 컵에 이렇게 담아줬더라고 이렇게.
좋은 것 같아.
되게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그래서 이거 보고 그냥 와인 사왔어요 오늘은. 아, 우선 밥에 김치 한번 먹고.
갈비 졸마탱인데? 이거 쌈장이지?
음. 음. 음.
이 면 말아야지.
응. 귀엽네, 소면.
먹어.
아!
왜?
좀 더 풀어줘.
풀면은 반반 안 나눠진다고.
내가 다 먹을래.
갈비. 갈비에 마늘. 오징어 젓갈. 에다 갈비 하나. 짜! 나 내 할당량을 먹을게. 아, 오늘 너무 늦게 와가지고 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좀 여기저기 돌아다니려고요. 좀 일찍 자도록 할게요, 오늘은. 피곤해요. 그래. 아, 운전도 많이 해가지고. 지금 자고 일어났습니다. 오늘은 뭐 술을 안 먹어서 그런가 뭐 생각보다 좀 깔끔하게 일어나가지고 좀 기분은 좋네요. 술 안 먹으니까. 여기 오늘 잔 데가 여기 송정해수욕장에서 잤거든요. 바로 앞에 이게 바다입니다. 바다. 지금 밖에 날씨가 지금 영하 5도인데 한 열 몇 번 정도 이렇게 막 서핑하고 있는데 와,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. 저희는 바로 이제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식당 왔는데 여기 보는 게 이 앙장구 밥이랑 미역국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. 지금 앙장구 밥이 나왔습니다. 성게 엄청 많이 준다. 때깔 죽인다 진짜. 반찬들 되게 정갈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. 예쁘게 나왔습니다. 제가 성게 미역국. 성게 미역국 맛있겠다. 그 고소한 그 향이 나네. 아, 이래서 성게 미역국 성게 미역국 하는구나. 이제 밥 한번 먹어보자. 조금만 떠서 먹어볼게. 비벼 먹어야 되는 건가? 아, 고소해.
맛있어?
고소해. 다시마에 미역인가? 싸서 갈치속젓 찍어서. 아, 젓갈 엄청 진하네. 기장이 미역이 유명하잖아요. 어제 근데 술 먹었어도 미역국으로 이게 해장될 뻔했는데?
어제 술 안 먹었는데 해장하는 기분이야.
어제 그저께 거.
아, 맞아. 그저께 거 해장해야 돼. 아직도 안 풀렸어. 저희 지금 밥 먹고 카페 가는 중이에요. 그리고 카페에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차 세워놓고 바닷가 앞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드라마나 한 편 싹 때리려고요. 이제 가면은 여기 왼쪽에 계속 다 바다예요.
오.
경치 죽이죠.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와, 멋있다 진짜. 여기가 갯바위로 딱 이뤄져 있어가지고 나름 장관이에요. 여기 멋있어 경치는.
대박 사건.
커피 한잔 하면서 바다 바로 앞에서 드라마나 영화 한 번 골라서 한 편 때리려고요 지금. 생각보다 지금 날씨 영하 몇 도야? 영하 2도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조금 추워요 그냥.
그렇게 조금 추워?
네. 캠핑 뭐 있습니까? 이런 게 캠핑이지 뭐.
맞아.
지금 눈부셔. 화면도 안 보여요 지금. 이게 몇 편이지?
행복하다 너무. 바람만 안 불면 안 추울 것 같아.
그냥 바람 안 불면 따뜻할 것 같은데?
햇빛이 쨍해가지고.
힐링. 광합성 중. 이 눈두덩이가 타고 있는 것 같아. 장난 아니야? 밖에 너무 추워서 차 안에 들어와가지고 영상 보는 중입니다. 와, 완전 카니발 리무진 같아 지금. 나 똑똑했어. 냥냥.
<laughs>
기장해녀촌 왔습니다. 저 위에 한번 갔다 올까?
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바다 보면서 먹는 거야.
여기 앉아서? 아무도 없는데?
포장도 돼요? 포장?
네.
모듬에 뭐 나와요?
저렇게 나오거든. 저렇게 고루고루 해갖고 개불, 해삼, 멍게, 낙지, 소라.
아, 낙지 다리 잘렸어.
원래 한 마리인데 많이 줄라고 하나 잘랐다 이거.
아,
원래 한 마리인데 많이 줄라고 잘랐다 이거.
예. 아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잘 가시오.
네.
<laughs> 친절해.
이모들이 뭔가 친근하다, 그치?
어.
잘 가요.
<laughs>
뭐라 그랬지?
잘 가시오.
네. 온육수로 시작하는 오늘의 식당 여기입니다. 메뉴 나왔습니다. 육전 비빔 밀면하고 여기 물밀면, 비빔, 전. 이게 육전이래, 육전.
고데기 빼고 달라 했어. 맨날 맨날 까먹어.
되게 부드럽고 육향이 되게 진한 것 같아. 먹어볼까? 겨드랑이 찢어진다, 찢어져. 다 먹었어요. 배 안 고파서 천천히 먹었어요. 넌 이대로도 충분히 반짝이고 있어.
그럼.
맞을까? 자신감. 소리 한번 질러? 옷 벗어?
응, 어.
<laughs>
그 자신감 맞아?
아니, 미친 거. 그냥 천천히 거닐기 좋을 것 같아요, 여기. 빨리 거닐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초스피드로. 다음 장소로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오늘은 부산 뜹니다. 이제 다음 목적지로 출발.